헝그리앱TV.
리그오브레전드 프로게이머에게 물어보는 헝그리 퀘스천 시간입니다. 평소 궁금했지만 물어볼 수 없었던 질문들을 가볍게 물어보는 코너인데요. 그 첫 번째 질문부터 확인해 보시죠. 드디어 여러분들이 고대하던 이천십육 롤챔스 코리아 서머 시즌이 지난주 개막전을 통해 그 서막을 알렸습니다. 일반 사람들의 경우 틈틈이 스마트폰으로 간단한 게임을 하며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고 에스엔에스로 소통을 하는데요. 게임이 곧 일과인 리그오브레전드 프로게이머들, 그들은 어떤 스마트폰 앱을 주로 사용할까요?
프렌즈 런이라고 깔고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차에서 수- 여기 이동할 때 할 게 없더라고요. 근데 하니까 시간 엄청 잘 가서 했어요.
카카오톡을 가장 즐겨 쓰긴 한데 요즘 휴대폰을 하나 사서요. 굉장히 많은 앱을 찾아보곤 있는데 저한테 맞는 앱은 아직 없는 것 같아서 찾는 중입니다.
멜론이나 페이스북 이 두 가지 빼고는 네, 사용하지 않아서.
어, 개인적으로는 그냥 페이스북 정도랑 그냥 카페 커뮤니티 하나 정도 도탁스라고 <laughs> 롤 하나만 해도 약간 좀 힘든 것 같아요.
잘 때 간단하게 만화를 보기 위해서 네이버 웹툰을 즐겨 봅니다.
네, 없어요. 네.
역시 프로게이머들은 다르네요. 게임을 즐기는 선수가 있어 눈에 띄었지만 대부분은 경기 준비로 스마트폰 볼 시간이 없는가 봅니다. 대답이 너무 싱겁게 끝났다고요? 그래서 한 가지 더 물어봤습니다. 스마트폰 볼 시간도 없이 연습에 매진하고 있는 선수들 체력이 걱정되는데요. 올해 그 어느 때보다 여름이 빨리 찾아온 만큼 보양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선수들이 뽑은 최고의 보양식은 어떤 음식일까요?
음식은 없고 일단 비타민은 계속 챙겨 먹고요.
밖에 나갈 경우에 초밥 같은 거 되게 좋아하고 초밥을 혼자서도 가끔 먹어요. 가게 가서.
좋아하는 음식을 따지자면 치킨이랑 삼겹살, 고기 이런 거.
딱히 보양식이라고 챙겨 먹는 것도 없고. <laughs> 아, 저는 약간 과일을 많이 먹습니다. 저만의 그냥 있는 거 다 먹어요. 사과를 제일 많이 먹고요. <laughs> 그 다음에 그냥 그 숙소에 사오는 과일 그냥 뭐 수박 이런 거 있는 대로 다 먹습니다.
딱히 없고 저는 치킨에 맥주가 저한테는 최고의 보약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경기하기 전에 초콜릿을 꼭 먹는 편인데요. 초콜릿이 맛있고 두뇌 이제 활동에 도움을 주는 것 같아서 초콜릿이 저한테는 보양식이에요.
시합 중에 많은 집중력과 체력을 필요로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따로 몸 관리를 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의외로 좋아하는 음식으로 컨디션 조절을 하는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보양식이건 선호 음식이건 뜨거운 올여름 최상의 컨디션으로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시기 바라며 헝그리앱티비의 사소한 질문 투척 시간, 헝그리 퀘스천 다음 시간에 뵐게요.
헝그리앱TV.